네, 반갑습니다. 팽경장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할 매수를 추천드렸고 거기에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을 누리고 계시겠죠. 아마 이렇게 말한다면 제가 사이코패스일 겁니다. 네, 예측이 빗나갔습니다. 이 오십 케이까지 엘살바도르 이슈로 인한 상승분을 반납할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예, 코인베이스의 현물 물량의 매도와 선물시장과 디파이 시장의 줄 청산 시나리오가 동시에 출현을 하면서 이 비-, 어, 빅쇼트가 나와버렸고 이 차 매물대였던 사십육 케이의 지지도 실현이 되지 않고 한 번에 무너뜨리는 큰 하락분을 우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덕분에 제 선물 포지션은 몇몇 포지션이 청산, 청산을 당하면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상황까지 갔다 왔으며 현재는 복구하여서 절반 정도를 회복한 상태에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브리핑을 드릴 거고요. 물리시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건 여러분들의 책임이 아니니 저를 책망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 상태는 강세장을 종료하는 매도 매물이, 이 강세장을 종료하는 매도 매물이 쏟아진 상태입니다. 이번 한 달 반이라는 기간 동안 비트는 알에스아이 중간 위에서 이렇게 강세장을 유지하면서 상승을 보여주었었고, 이에 따라 조정이 발생할 때도 다시 더 큰 반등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유지했었지만 지금은 그러한 관점이 깨진 상태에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곧 약세장에 돌입을 하면서 알에스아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모든 차트를 무너뜨리는 장이 될 테지만 제가 이걸 보고 희망이 없는 장이 아니라고 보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희망 고문을 하는 게 아니라 약세장으로 빠지기 전에 비트는 언제나 강세장에서 과매도를 해소시키는 차트에서는 지지를 다지고 약세로서 이렇게 횡보를 한 다음에 다시 들어올리는 차트를 가져왔었습니다. 그리고 현재가 이러한 패턴을 보여준다면 일시적으로 약세장에 빠진 다음에 강한 반등이 나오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반기 일월에는 이 강세장이 종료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가 다시 더 큰 반등으로 장이 보여주었고, 또다시 들어 올렸을 때는 다시 이 과매수를 해소시키며 소화시키며 이런 패턴적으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이런 모습을 반복해왔습니다. 이러한 패턴적으로 지금은, 어, 강한 반등을 예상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 거고요. 상반기를 지켜봤을 때는 이런 부분이 평균적으로 뭐 일주일, 일주일 내지 삼 일에서 사 일 정도가 소요가 되었었으며, 횡보 구간 없이 바로 들어, 들어올리는 구간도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물린 것도 맞지만 장을 다시 태초마을급으로 보내버리는 건 아닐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의 차트는 이 선물시장의 과도화된 레버리지로 인한 하락량이니 이 앞으로 조금 흐르더라도 이 꼬리를 조금씩 채워가더라도 이 전날과 같은 두 시간 만에 이십 퍼센트가 빠지는 그런 폭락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각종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삼십 케이를 간다, 아니면 사십 케이 이하로 간다, 이십사 케이, 이십이 케이로 간다 이런 말이 떠돌고 있지만 제가 보는 관점은 좀 다르게 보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고려해야 하는 게 내일이 내 마녀의 날인 이 옵션 만기가 겹치는 상황인 것을 고려해야 되고, 보시는 차트에는 작년과 십구 년도에 구월 옵션 만기일이 나와 있습니다. 이 작년 같은 경우부터 볼 텐데요. 역대급 불장을 시작하기 전이었으며 이날에 별다른 큰 하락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십구 년도를 보게 되면은 큰 하락은 당일 근처에 존재하지는 않지만 그로부터 이 주 뒤에 폭락장을 경험하면서 긴 기간 동안 박스권에 갇힌 형태로 차트가 진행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상방과 하방이 모두 열려있다 이런 게 아니라 대부분 이 네마녀의 날 대부분은 당일에는 별일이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례가 이런 상태로, 상태로 있으니 내 마녀로 인한 하락은 저는 크게 걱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장을 매수 관점으로 보고 있고 전체 알트코인으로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여러 개 켜놨을 때 뭐 다양한 차트가 보일 겁니다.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은 첫 번째 매물대와 두 번째 매물대가 있고, 그러한 첫 번째 매물대를 깬 코인도 있고 또 이 첫 번째 매물대 가격이 자리한 코인도 있으며 이 매물대를 아예 건들지 않고 그냥 강한 반등을 때려주는 차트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제가 봤을 때는 매수 관점으로 들어간다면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들어간다면 첫 번째 매물대와 그리고 두 번째 매물대, 스텔라 루멘이 잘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매물대와 두 번째 매물대에서 비중을 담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매수에 들어가고 있는 이유는 이러한 알트코인들의 차트가 전체적으로 우상향이 깨지기 직전이거나 아예 깨지지 않았거나 아니면 조금은 위험한 코인이거나 이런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특정 코인으로 어, 설명을 드려서 좀 위험하긴 하지만 이런 차트 중에서 대부분이 우상향이 안, 안 깨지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은 어, 또다시 상승은 유효하구나라는 점을 얻을 수 있고요. 따라서 저의 경우에는 공포의 매도보다는 매수로 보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점이 어, 만약에 약세장으로 좀 길게 빠졌을 때에는 이 약세로 빠지는 구간에 매수가 체결이 된 뒤에 강세장으로 회복한 뒤에 익절을 할 수 있는 순간이 있을 거고, 이 경우에는 가장 쉬운 매모, 매매 방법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지금 차트가 뭐 짧게 보면은 어, 회복하는 듯 하다가 흐르고 회복하는 듯 하다가 흐른, 흐르는 이런 경향을 보이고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조금씩 좀, 아, 좀 매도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이번 장에서 비중을 채우면서 접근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하락이 장기 하락으로 가기 위한 이런 조정 파동을 그려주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바닥에서 이 꼬리 영역 아무 곳에서나 바닥에서 좀 잘만 횡보를 해준다면은 어, 반등은 유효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은 저점에 매수할 기회를 이번 주에 준다고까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어, 제가 보는 관점은 대부분 롱 관점에 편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롱 색깔로 가지게 된 계기는 대부분의 차트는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았을 때에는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려주기 때문이며, 추가로 제가 봐왔던 선물 시장에 그런 좀 많이 벌었던 사람들을 보면은 이 레버리지는 각자의 영역이지만 결국에 마지막에 살아남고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올리는 것은 롱 포지션을 선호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달은 시기부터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대부분 롱에 크게 벌고 숏에 적게 잃는 사람들을 봤으니까요. 그리고 이러한 롱쟁이인 제 입장에서는 지금이 추가 매수의 기회이지 저는 절대 포기할 때는 아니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다소 짧았지만 오늘 영상만큼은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짧게 촬영을 했고요. 참고로 제가 담고 있는 종목은 준메이저 쪽이라는 걸 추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이상 평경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측이 좀 어긋난 점 사과드리며 시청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